안녕하세요, 일프로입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 오늘부터 삼월 초 중순까지 여기에서 창업 상담 및 노하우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 주시고 내방해 주시면은 개인 상담, 창업 상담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 한 달 동안에 최대한 많은 혜택을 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상담비는 없기 때문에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질문해 주신 분이 제가 지금 창업했는데 일 톤 짐, 일 톤 가지고 왜 일 톤 짐을 안 하냐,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, 일 톤 자바라 호루를 처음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접었다 폈다를 아직 해보지를 않았습니다. 잡았다 폈다 이것도 내, 제가 능숙해야지 픽업지 가서 접었다 폈다 이거를 스트레스 안 받고 어 이거 오 분 만에 빨리 펴야지, 오 분 만에 접어야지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아직 한 번도 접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얼-, 제가 다음에 처음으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그 컨텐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는데요. 연습을 해서 능숙하게 한 다음에 일 톤 짐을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탄력바 사용. 어, 자바라 호루도 처음이고요. 예, 탄력바 사용도 아직 사용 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날씨도 추운데 아직 이것도 사용 안 해봤기 때문에 지금 일 톤 짐, 일 톤 짐은 무조건 탄력바를 묶어야죠. 네? 깔깔이를 사용해야죠. 근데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물건 적재해서 깔깔이 치고 그물을 덮고 이거를 능숙하게 할 줄 알아서 현장에 투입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장에서 미숙하게 했다가 운행할 때 탄력바가 밖에 풀어져서 뒷바퀴 구동축에 말려 들어가면은 정말 대형 사고가 일어납니다. 익숙하기 전까지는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, 지금 급작스럽게 눈이 오고 있어요. 밤에도 오고 낮에도 오고, 이 적재함에 눈이 쌓인다? 물건이 젖는다? 이게 다 기사님 리스크죠. 갑자기 눈이 왔는데 자바로 흐르는 미숙해. 네, 이것도 사고로 연결이 되죠. 그래서 일단 겨울철에는 피할 생각으로 다마스 라보짐을 하고 일 톤 짐을 안 하는 겁니다. 네 번째, 제가 일 톤 시작한 지 거의 한 달 정도 꽉 채워서 거의 한 달 정도 됐습니다. 제가 다마스로 몇 년을 익숙해진 상태로 다마스 스타일인데 어떻게 갑자기 일 톤 짐에 일 톤 지게차 작업에 깔깔이를 치고 그물망을 치고 그거 하나 갖고 당기겠습니까? 다마스로 세 개에서 다섯 개 맨날 합짐하던 스타일인데 느닷없이 일 톤 짐 하나 싣고 그럴 수가 있습니까? 제 나름대로 몸에 익었던 어, 패턴이 있는데 일 톤짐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요. 이미 저는 다마스의 합짐에 최적화 되어 있는 사람인데 차가 바뀌었다고 일 톤짐으로 바로 할 수는 없죠. 카고로 합짐 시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. 자, 제가 다마스로 막 익숙하게 하고 있어요. 자바라 호루를 접고 다녀요. 그러면은 픽업 가가지고 물건 한번 픽업하고 깔깔이 치고 그물망 치고, 두 번째 합짐짐 갔을 때 그물망 벗기고 깔깔이 벗기고 두 번째 물건 합짐하죠. 그 다음에 또 깔깔이 치고 그물망 치고, 세 번째 픽업지 갔어요. 그물망 걷고 깔깔이 걷고, 세 번째 짐 합짐하고 깔깔이 치고 그물망 치고, 네 번째 픽업 가서 똑같이 하겠죠. 그러면 총 네 번을 픽업하면은 총 여덟 번을 잡, 그 탄력바도 쳐야 되지, 그물망도 쳐야 되지, 불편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다마스 라보짐 그냥 자발호루 안에다 다 적재하고 그냥 지퍼로 딱 닫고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제가 일 톤짐을 아직 안 하는 거고요. 결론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일 톤짐은 일 톤짐을 메인으로 콜을 잡고 남는 공간을 파악한 뒤에 라보짐 혹은 다마스짐 해서 총 두 개 혹은 많으면 세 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매출에 가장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러한 시스템은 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바라호로 접고 펴는 게 익숙해지고 탄력바 사용에 익숙해지고, 네, 그렇게 했을 때 최고의 효율적으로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프로였고요. 삼월 중순까지 개인 상담 및 노하우를 이 자리에서 무료로 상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. 전화로 이 밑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이제 예약을 하시고 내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자님이 잘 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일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